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여러분, 뭐 신비한 마법의 세상으로 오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게 생각납니까? 모르겠습니다. 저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뭐 신비한, 신비한 마법의 세상, 뭐 신비한 마법의 세상으로 세계로 놀러 오세요. 그러면 저는 놀이공원이 생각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육에 있어서도 신비한 마법이 존재합니다. 정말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창피하고 우리가 반성해야 될 이야기 같습니다. 얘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어, 저는 학력고사 세대입니다. 하지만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학부모님들 중에서도 수능 세대도 있으실 거예요. 수능 세대도 많으실 겁니다. 요즘 뭐 자녀가 어린 학부모님들은 대부분 다 수능 시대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제 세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학교에서 알파벳을 배웠습니다. A, B, C, D 처음부터 쓰는 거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일 학년 때 영어를 배운 세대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뭐 어린 좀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은 아마 분명히 영어 유치원 출신도 계실 거예요. 뭐 삼십 대 분들 중에선. 하지만 뭐 사십 대 분들이라고 하면 대부분 글쎄요, 초등학교 뭐 삼 학년 때부터 영어 배운 분들도 꽤 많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어떠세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 뭐 보편적이라고까지 말할 수 없지만 영어 유치원 참 많이 다닙니다. 그리고 뭐 영어로 놀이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 어린이집에서 뭐 아니면 일반 유치원에서도 영어 수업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초등학교부터 영어 수업이 존재합니다. 학교에서도. 뭐 동네 학원, 영어 학원, 뭐 어학원이라고 하죠. 어학원에 다니는 친구들도 초등학교 학생들도 많이 다닙니다. 실제로 뭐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영어 학원 많이 다니잖아요. 그럼 여러분 한번 뭐가 신비한 마법이냐고요? 여러분 제 세대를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그냥 수능 세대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수능 세대 분들 어떻습니까? 부모님 세대, 지금 부모님이신데 수능 세대 분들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마 대부분이 수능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뭐 대학교 때 또 취업한다고 토익 공부도 열심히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영어 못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 만나서 정말 자유자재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어, 불편함 없고 어떤 뭐 업무 같은 거 영어로 하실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소수일 겁니다. 그 정도 되는 분들은 대한민국에서 정말 소수, 상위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영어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예, 뭐 영어로 자기 직업 수행 다 하고 이런 분들 한국 교육 체계에서 성장하신 분들 중에 십 퍼센트가 뭡니까, 여러분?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여러분 진짜 웃긴 거는 뭔지 아세요? 요즘 우리 아이들이에요. 우리, 우리 아이들은 지금 아마 삼십 대 초반만 했어도 영어 유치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부모가 되신 분들조차도 영어 유치원 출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영어 수업을 배우고 동네 어학원도 다니고 어렸을 때부터 영어회화, 원어민 영어회화 수업 듣고 잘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요즘 아이들도 그런 패턴으로 한국이라면 그런 식으로 영어 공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이들도 중학교 가면 뭐합니까? 초등학교 때까지는 뭐 어학원 가서 우리가 말하는 뭐 실용 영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생활 영어, 뭐 회화 같은 거죠. 이런 거 배우고 이렇게 하다가 중학교 가면 뭐 하냐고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내신 영어 준비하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가면 뭐 하죠? 그렇죠. 수능 영어 공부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부모 세대랑 아이 세대랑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아이들 세대랑 요즘 젊은 친구들, 이십 대 친구들 영어 배울 만큼 배웠습니다. 그 시간하고 엄청난 투자했다고요. 근데 영어 못하는 친구들 정말 많습니다. 이십 대 친구들 중에서도 예, 왜 원어민 만나면 영어 못하는 친구들 아마 절반 넘을걸요? 네, 제대로 대화 이끌어가지 못할 친구들 절반 넘을 겁니다. 부모 세대보단 조금 난지 모르지만 여러분 들인 노력과 시간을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결과는 더 처참하다고 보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거 완전 신비한 마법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뭐죠? 요즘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 영어 놀이학교, 초등학교 때는 학교에서도 영어 배워, 동네 영어학원 다니면서 원어민 선생님 수업 들어. 하지만 결국 중학교 가면 뭐예요? 제 세대, 반백살인 제가 배웠던 영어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교과서만 좀 더 아주 예, 샤방샤방 디자인 멋지고요. 예쁘지만 배우는 거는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고등학교 수능 영어 마치 뭐 학력고사 세대 영어랑은 굉장히 다르고 뭐 듣기평가 들어가고 뭐 굉장히 실용적으로 변한 것 같지만 솔직히 본질은 거기서 거깁니다. 아닌 것 같다고요, 여러분? 실제로 그렇습니다. 현장에, 현장에서 보고 현장에서 경험한 사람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도대체 뭡니까? 부모 세대는 제 세대만 해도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원 생활? 그래요. 글쎄요. 제 세대만 해도 학원이라는 거 이런 동네 학원보다는 대형 학원에서 뭐 단가반 정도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뭐 공부 열의가 있는 친구들. 하지만 지금처럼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런 식으로 영어 교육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제 세대랑 요즘 아이들 세대랑 영어 능력 결과적으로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거 반성해야 되고 자꾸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시스템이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이 바뀌면 됩니다. 생각하시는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